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도 십이월 달 원숭이띠 여러분들의 운세와 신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이 십이월 달은 원숭이띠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변화와 기회가 다가올는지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시다. 원숭이띠 여러분들은 창의적이고 재치 있는 이런 성격을 가진 분들이 많고 늘 활발한 운세가 따르는 그런 경향이 많습니다. 이 십이월의 흐름을 잘 타기 위해서는 어떤 점이 주의해야 할지, 그리고 어떤 좋은 기운을 어떻게 더 끌어올릴 수가 있을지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십이월 달은 원숭이띠 여러분들에게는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그런 에너지가 흐르는 그런 달이기도 합니다. 그동안에 바쁘고 분주하게 이렇게 달려왔더라면 이번 이 마지막 가는 달에는 어느 정도 결실을 볼 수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금전운이라든지 직업운에서 긍정적인 그런 흐름이 있을 것이고, 특히 연말에 가까워져 갈수록 좋은 소식들이 찾아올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새로운 도전을 하기보다는 이미 시작해 두고 있던 이런 일들을 마무리하는데 초점을 맞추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너무 많은 일을 벌이기보다는 한 가지 일에 집중하는 이런 것이 큰 성과를 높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특히 연말 모임이나 네트워킹을 통해서 뜻하지도 않게 좋은 어떤 기회가 생길 가능성이 크다. 사람들하고 교류를 소홀히 절대 하지 말아라. 적극적으로 관계를 한번 이어가 보십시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적당한 거리 유지입니다. 적당한 거리 유지. 너무 많은 정보나 의견을 드러내기보다는 타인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이런 태도가 오히려 나에게는 큰 이익을 가지고 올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이 십이월 달은 원숭이띠 여러분들에게는 직업적으로는 안정감이 느껴지는 그런 한 달이 될 것입니다. 특히 원래 꾸준하게 노력해왔던 이런 분들에게는 그 노력의 성과가 서서히 나타낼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에 직장인이라면 승진이나 프로젝트 완료와 같은 뭔가 이 끝장 성과를 한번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그런 달입니다. 자영업자나 사업가라면 고객수가 늘어난다든지 중요한 이런 거래들이 성사될 이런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하지만 너무 큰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지금껏 해오던 이런 방향을 유지해 나가는 것이 안 좋겠습니까? 십이월 달은 새로운 변화를 주기보다는 지금까지의 해왔던 성과들을 한번 정리해 나가는 달로 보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만약 새로운 제안이 들어오더라도 성급하게 결정하지 마시고 천천히 검토해 보는 것이 필요할 때입니다. 또한 동료나 파트너와 협력이 중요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혼자서 모든 것을 처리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팀워크를 발휘해 나가는 것이 오히려 성공의 열쇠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원숭이띠 여러분들은 이 십이월 달 금전운은 비교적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예상치 못한 이런 수익도 생길 수 있을 것이고, 특히 그동안의 투자나 저축에 신경을 써온 분들에게는 뭔가 수익이 들어오는 그런 시기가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불필요한 지출은 경계해야 좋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연말이 다가오면서 소비가 늘어날 수밖에 없겠지만은 계획적인 이런 소비를 통해서 금전적인 안정감을 유지해 나가는 것이 무엇보다도 원숭이 여러분들에겐 중요하다. 기대하지 않았던 이런 돈도 들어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주변에 작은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또한 이번 달에는 기부라든지 후원을 통해서 나눔의 기쁨을 한번 느껴보는 것도 좋은 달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행위가 오히려 긍정적인 에너지로 나에게 돌아와서 내년 이십오 년을 위한 좋은 기운을 쌓게 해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 십이월 달 여러분들의 연애운은 특히 혼자 계신 분들에게는 좋은 이런 소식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에 마음에 두고 있었던 사람이 있었다면 이번 달에는 용기를 한번 내어보십시오. 연말 분위기가 당신에게 힘도 실어줄 것이며 관계를 더욱 깊게 발전시킬 수 있는 이런 기회로 다가올 것입니다. 특히 모임이나 지인 소개로 인해서 새로운 인연들이 찾아올 가능성도 크다 그렇습니다. 혹시 결혼을 했거나 현재 연애 중인 이런 분들에게도 아주 긍정적인 그런 달이기도 합니다. 다만 지나친 기대 심리나 욕심은 오히려 관계에 긴장감을 줄 수도 있으니 상대방의 마음을 한번 세심하게 배려해 보는 것은 중요할 것입니다. 함께 여행을 간다든지 소소한 이런 데이트도 즐기면서 이런 작은 시간들을 보내는 것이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해줄 것입니다. 건강 측면에서는 뭔가 관리가 필요한 그런 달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십이월 달은 차가운 날씨와 함께 면역력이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감기라든지 독감 이런 것은 항상 조심을 합시다. 특히 바쁜 일상생활 속에서 건강관리 소홀하지 마시고 주의한다면 좋을 것입니다. 이번 달에는 운동도 게을리하지 마시고 특히 스트레칭이라든지 요가 같은 이런 가벼운 운동을 통해서 몸을 균형 있게 한번 풀어가면서 정신 건강 함께 균형을 맞춰 보십시오. 연말 스트레스나 업무에 피로가 누적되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한 휴식, 명상, 마음의 안정 이런 것으로 통해서 확 한번 풀어보십시오. 특히 잠자리, 수면 신경 쓰시고 규칙적인 수면 패턴 한번 유지해 나가는 것도 건강한 연말을 보낼 수 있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번 달은 가족이나 친구들 이런 관계에서도 따뜻한 어떤 이런 유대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달이기도 합니다. 연말이라는 이 특유의 분위기 속에서 서로를 좀 더 이해할 수 있고 가까워질 수 있는 이런 기회들이 많이 생길 것입니다. 특히 가족 행사라든지 친목 모임 등의 소중한 시간을 보내고 그동안 미뤄왔던 이야기들을 함께 한번 나누어 보십시오. 또한 그동안에 오해나 뭔가 갈등이 있었다 하면 이 십이월 달 이 기회에 한번 풀어보는 것도 좋겠지요. 대화를 통해서 서로의 입장도 한번 이해해 보시고 감정을 풀어내어 보시는 이런 시기로 한번 삼아 보십시오. 대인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첫 번째 너그러움, 두 번째 배려입니다. 조금씩 양보하는 이런 마음만 가진다면 모든 관계는 더욱 단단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배움을 준비하고 있는 이런 원숭이띠 여러분들이라면 이번 달에는 집중력이 중요한 그런 달이기도 합니다. 연말 시험이라든지 프로젝트, 뭔가 마감이 가까워지면서 스트레스가 늘어날 수는 있겠지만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끝까지 꼭 밀어붙여 나간다. 그러면 좋은 성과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목표를 세우시고 차근차근 이렇게 실천하는 것일 것입니다. 또한 자기 개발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이런 분들에게도 아주 긍정적인 좋은 달입니다. 책을 읽거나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것이 내년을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번 달에는 새로운 배움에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특히 자격증이라든지 무슨 취득, 언어 공부, 뭔가 이런 새로운 목표 한번 세운다면 반드시 성취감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원숭이띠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이 십이월 달의 종합적인 조언은 마무리의 한 달로서 삼아가시라. 특히 이 이십사 년 한 해 마지막 달에 그동안 쌓아왔던 것들을 한번 뒤돌아보시고 부족한 부분을 채워가면서 새로운 시작을 준비할 그런 때다. 너무 욕심 부리기보다는 한 걸음 양보하는 마음, 한 걸음 물러서 자신을 돌아보는 이 여유, 이것이 필요하다. 계획적인 시간 관리를 통해 바쁘게 돌아가고 있는 이런 일정들을 잠시 조정해 가면서 가족과 친구, 나 자신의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해 보십시오. 내면의 평화를 찾는 것이 이 십이월에 성공적인 한 달을 보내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마무리로 원숭이띠 여러분들은 이번 달은 지나간 한 해를 정리하고 내년을 준비하는 이런 날삼재로서 가족에도 신경 쓰시고 모든 것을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며 주변 사람과의 소통을 통해서 더 큰 성과를 이루어 나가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될 것이니 꼭 한 번씩 꼭꼭꼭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